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 계시록 8장 1절부터 13절 그리고 11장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 계시록 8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하더라. 11장 15절부터 19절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계시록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일곱 봉인과 일곱 나팔의 책입니다. 계시록은 일곱 봉인을 떼는 것으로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 봉인을 뗀다는 것은 준비된 계획을 실현한다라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국가는 중요한 사태를 대비해서, 국가뿐만 아니라 모든 조직이 그렇죠. 중요한 일이 어떤 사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행동할지에 관한 문서를 만들어 놓고 실제로 그런 사건이 발생하면 문서대로 계획을 실행하는데, 이와 같이 하나님도 인류의 미래에 대한 계획을 미리 다 기록해 놓으셨고 그 계획은 7가지이며 봉인이 하나씩 뜯어질 때마다 이 땅 위에 그 계획이 실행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7번째 봉인은 그 전에 봉인을 하나씩 뗄 때마다 한 가지의 사건이 있었는데, 7번째 봉인은 한 가지 사건이 아니라 7번 나팔이 울릴 때마다 한 가지씩 사건이 일어나는 일곱 나팔로 구성되어 있는데, 계시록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일곱 나팔의 환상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신앙에 던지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해방의 하나님이요 새로운 출애굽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일곱 나팔의 환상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째 나팔 소리가 울릴 때 땅의 3분의 1이 불타고, 둘째 나팔 소리에는 바다 3분의 1이 심판받으며, 셋째 나팔 소리에는 강의 3분의 1이, 그리고 네 번째 나팔 소리에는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는데, 이는 로마 제국에 의해서 조직되고 유지되는 세계에 대한 세상, 그 시스템에 대한 심판을 보여줍니다. 유대인들의 우주관에 의하면 세계는 땅, 바다, 강, 그리고 천체라는 네 가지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모든 세상의 3분의 1이 심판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심판은 그러한 세상에서 협조하고 살아가던 이들에 대한 심판이요, 여섯 번째 나팔 소리 후에는 잠시 모든 것이 침묵 속에 소강하다가 마침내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면서 하나님 나라가 마침내 이 땅에 임하게 되는데, 이는 첫 번째 로마 제국이라는 억압적이고 우상숭배적인 체제가 얼마나 허약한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를 비롯한 세상 나라들은 자신들이 영원히 이 땅의 힘과 권세를 쥐고 흔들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사소한 충격에도 흔들릴 수 있는 취약한 체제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일곱 나팔 소리와 함께 등장하는 심판들은 자연적인 재난이 아닙니다. 흔히 계시록에 나오는 그 재앙들을 지진이나 홍수, 쓰나미 같은 자연재해와 같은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자연재해는 가난한 자들이 1차적으로 먼저 피해를 입기 때문입니다. 가뭄, 홍수, 해일, 화산, 그리고 지진의 피해자들은 안전한 지역에서 튼튼한 집을 짓고 사는 부유한 사람들이 아니라 가난하기 때문에 위험한 산이나 강변이나 바닷가에 초라한 집을 짓고 사는, 농사 짓거나 또는 고기 잡아서 겨우 먹고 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타격을 입히지만, 일곱 나팔은 이와는 반대로 이 땅에서 권세를 누리던 이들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나팔의 심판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시작됩니다. 모든 성도의 기도가 향의 연기와 함께 섞여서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데 이것은 억눌린 자들의 통곡과 절규의 기도요, 또한 억압하는 자들의 악행에 대한 기억과 항의로서의 기도입니다. 천사가 그 제단에 있는 불을 그 향로에 담아 땅에 던짐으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기 시작하는데 이와 같이 천사들의 나팔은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을 알리는 나팔, 마지막 심판의 나팔 소리입니다. 따라서 계시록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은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세상의 종말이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종류의 불의를 소멸시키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는 역사 안에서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흔히 계시록은 두려움과 공포를 자아내는 대재앙, 마지막 날에 있는 엄청난 자연재앙들을 통해서 세상이 아예 끝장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이런 관점에서 해석되어 왔지만 원래 묵시문학이라는 것은 풍자와 해학을 통해서 현실을 비판했던 패러디 문학처럼 잊혀진 역사를 미래라는 거울에 투영해서 현존하는 체제에 대해서 저항하는 저항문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계시록에 나오는 여러 가지 표징들은 폭력과 두려움이 지배하는 로마 제국의 한복판에서 새로운 출애굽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해방적인 행동을 가리키고 있고, 또한 그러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할 대안적인 삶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래서 하나님은 새로운 출애굽을 준비하시는 분으로 요한은 그리고 있습니다. 일곱 나팔의 환상의 뼈대는 결국은 출애굽이 재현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 나팔을 불 때 무저갱이 열리는데, 무저갱은 땅속의 깊은 동굴로서 모든 죽은 자들의 영혼들이 마지막 심판 날 때까지 머물러 있어야 하는 임시적인 장소요, 또한 그곳에는 타락한 천사들과 사탄이 감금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그 무저갱이 열렸을 때 연기가 올라와서 해를 가리고 하늘을 어둡게 했으며 또 황충들이 올라오는데, 이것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출애굽기에 나오는 10가지 재앙의 일부들일 뿐입니다. 황충들은 로마 제국의 군대에 대한 대항 이미지로서 등장하고 있는데, 로마 군대가 체계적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황충들 역시 무저갱의 사자라는 자신들의 왕을 따라 조직적으로 움직입니다. 무저갱에서 올라온 황충들의 왕의 이름은 아바돈으로 파괴 또는 멸망을 의미하고, 이것은 권력을 우상숭배하는 짐승의 추종자들이 당하게 될 비참한 운명을 미리 보여줌으로써 계시록의 수신자들에게 권력에 대한 두려움과 작은 이익 때문에 세상과 타협하거나 연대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일깨워주는 것이 이제 다섯 번째 나팔 소리입니다.
그런 점에서 요한의 하나님은, 요한이 계시록에서 그리고 있는 하나님은 새로운 출애굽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집트에서 고통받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또 조상들과의 그 세운 언약을 기억해서 그들을 해방시키셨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로마의 한복판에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을 위한 출로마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과거 하나님은 출애굽은 한 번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출애굽뿐만 아니라 출바벨론도 있었고 출로마까지도 있는 거죠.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셨을 뿐만 아니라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던 이들을 일으켜서 자기 고향으로 다시 돌려보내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분이 요한의 시대에 새로운 출로마를 준비하셨는데 출로마가 출애굽이나 출바벨론과 다른 점이 있다라는 것은 한 가지인데 공간적인 이동이 아닌 문화적인 이동을 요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와 같이 애굽이나 바벨론을 떠나 약속의 땅 가나안이라는 새로운 공간으로 그들을 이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살고 있는 그곳에서 대안적인 가치와 대안적인 삶이라는 새로운 문화로 이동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출애굽은 다른 지역으로 사람들을 이주시키는 물리적인 탈출이 아니라 제국주의 체제에서 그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 세상에서 어떻게든 살아내려는 그런 것에서 저항하는 영적인 탈출을 해야, 이 세상으로부터 영적인 탈출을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죠. 힘과 권세를 추구하는 세상에서 남들을 짓밟고 올라서는 문화를 당연시하고 그 세상에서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기를 구하는 그런 삶에서 벗어나서 힘없고 가난한 자들과 연대하고 그들을 배려하고 세상을 섬기는 헌신과 봉사의 문화를 일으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로운 출애굽인 출로마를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해방의 하나님이요 고통받는 사람들을 일으켜 새로운 세상을 만드시는 분인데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의 위치와 역할이 중요합니다. 일곱 나팔 중에서 처음 네 나팔은 로마 제국이라는 세상의 체제에 대한 심판이요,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나팔은 그 체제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심판이며, 여섯 번째 나팔이 울린 후에 잠시의 침묵 시간이 지난 후에 마침내 일곱 번째 나팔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이라는 것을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는 첫 번째, 우리는 마지막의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은 일곱 인과 일곱 나팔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는 마지막의 마지막 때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 속에서 요한과 그 시대의 사람들 그리고 우리의 위치는 어디일까요?
흔히 사람들은 계시록을 아주 먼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아직 첫 번째 인도 떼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고, 따라서 종말이라는 것은 먼 미래에 아주 한꺼번에 일어날 그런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지금이 바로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고 그 중에서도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졌으며 일곱 번째 나팔이 불리기 직전에 존재하는 약간의 침묵 시간에 그곳에 교회가 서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계시록은 미래가 아닌 과거를 투영하고 있습니다. 묵시문학이 대개 이렇습니다. 대표적인 묵시문학서가 구약의 다니엘서인데, 다니엘서가 묘사하고 있는 미래의 일 역시 대부분 과거 역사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요. 이는 역사는 반복된다는 뜻이며, 그런 점에서 여섯 나팔까지의 사건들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그런 사건들을 뜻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건들은 과거에 있었던 어떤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과 현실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보편적인 이야기들이죠. 여섯 번째 나팔이 울렸을 때 유브라데에 억류되어 있던 네 천사의 결박이 풀어지며 그들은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는 공포로 세상을 다스려왔던 제국들의 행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브라데를 다스렸던 네 천사라는 것은 당시 근동의 패자로 지배자로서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그리고 로마를 상징하며, 그들은 자신들의 힘과 공포를 보여주기 위해서 주민 3분의 1을 죽이는 것을 결코 마다하지 않았던 나라들입니다. 그들은 잔인할 뿐만 아니라 역사와 기억까지 조작해서 자신들의 행동을 늘 정당화해 왔습니다. 유대 땅에서는 예수님께서 오셨던 1세기를 전후해서 세 차례에 걸친 저항운동이 있었는데, 이것을 반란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아니면 항쟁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그 시대 경제를 연구했던 사람들에 따르면 일반적인 갈릴리 백성들이 당시 토지세, 인두세, 종교세로 내야 했던 부담이 연간 수확량의 35%에서 40% 정도였습니다. 1세기 소농들은 대개 6명에서 9명 정도의 식구가 함께 살았는데, 한 가정이 1년간 생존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용이 연간 217데나리온이었지만 소농들이 평균 연간 200데나리온을 벌었고, 밀을 생산했던 사람들은 그것보다 훨씬 모자라는 평균 150데나리온 정도밖에 벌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는 세금을 내지 않아도 한 가족이 한 해 살아내기가 빠듯한 금액인데, 그 와중에 로마는 수확량의 3분의 1을 세금으로 가져갑니다. 그러다 보니 채무가 문제가 되죠. 세금을 낼 수 없으니까 사람들은 결국 돈을 빌려서 세금을 냈는데, 곡식의 경우에는 25%, 기름의 경우는 100%가 연 이자율이었기 때문에 소농들의 생활은 갈수록 열악해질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많은 소농들은 일용직 노동자가 되거나 노예가 되거나 아니면 도둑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결국 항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이들을 로마는 잔인하게 제압했을 뿐 아니라 철저히 역사를 통제합니다. 마가복음 5장에는 거라사 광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군대 귀신 들려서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흔히 군대 귀신을 많은 귀신으로 해석하지만 사실 이 이야기는 로마 군대의 잔인성을 증언하는 이야기입니다. 일반적으로 미친 사람은 가까운 사람도 알아보지 못하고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만 이 광인은 날마다 무덤가에서 가서 울며 스스로를 자책할 뿐 다른 이들을 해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군대 귀신이 쫓겨났을 때 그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갔는데, 당시 예루살렘 항쟁을 진압했던 로마 군단의 부대 마크가 멧돼지였음을 생각한다면 이 이야기는 백성들이 잊혀진 역사를 기억하는 이야기입니다. 배가 고파서 들고 일어났는데 강력한 군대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현실 속에서 자포자기하면서도 과거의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그 시대 사람들의 이야기가 녹아있는 이야기이죠. 지배자들의 힘과 권력, 폭력으로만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로마의 평화라는 자신들의 정치 슬로건과 또 기억과 역사에 대한 통제를 통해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데, 이에 대한 대안 문화와 대안 기억이 바로 계시록과 복음서의 이야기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인데 아무리 노력해도 밥 먹고 살지도 못하는 이런 세상은 뭔가가 잘못된 것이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며 그것을 바로 잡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이 결국은 요한 계시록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입니다. 두 번째, 이는 그리스도인들이 참여하는 반문화 운동이 일곱 번째 나팔 소리의 선포를 위해서 결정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인류는 한편에서는 힘 있는 자들에 의해서 자행되는 전쟁과 폭력의 역사이며 다른 한편에서는 자유와 인권을 위한 투쟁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현재의 시대는 용의 입, 짐승의 입, 그리고 거짓 예언자 입으로부터 나오는 악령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제국주의의 예언운동과 그러한 우상숭배적인 체제를 비판하는 그리스도교적 예언자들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 시대 속에서 바른 신앙의 실천운동을 통해서 폭력의 역사를 끝내고 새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일곱 번째 나팔 소리가 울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 거기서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요한의 주장입니다. 세상은 한 사람을 죽이면 살인자이지만 10,000명을 죽이면 영웅이라고 하며 폭력을 미화하고 지도자들을 미화하지만 진정으로 역사를 지켜오고 진보시켜왔던 것은 자유와 인권을 위해서 묵묵히 저항했던 그 백성들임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는 불의가 지배하는 현재 시대가 끝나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시작되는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릴 수 있도록 살아야 하는데, 그런 점에서 계시록이 말하는 종말이라는 것은 세상의 종말이 아니라 억압과 학살이 지배하는 현재의 시대, 불의의 시대가 끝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 무죄한 사람들을 죽이고 학살하는 세상 제국의 역사가 끝나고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하는 대안적 세상이 도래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으로 역할하는 것이 바로 순교자들과 예언자들의 그 운동입니다. 일곱 나팔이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시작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일곱 나팔의 환상은 로마 제국 한복판에서 다시 한번 출애굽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반제국주의 운동을 보여주는 신학적인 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 나팔들의 환상에서 묘사되는 여러 표징들은 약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할 뿐만 아니라 수많은 무죄한 자들을 학살했던 로마 제국을 중단시키고 대안적인 세상을 창조해가는 하나님의 해방적인 행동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계시록은 두려움과 공포를 자아내는 대재앙을 통한 세상의 종말이 아니라 폭력과 학살이 지배하는 현실 속에서 인간적인 삶이 가능한 대안적인 세상을 만들기 위한 희망과 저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안적 세상의 도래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계시록은 고난당하는 약자들의 해방과 구원을 위해 이 세계 안에 있는 모든 불의와 억압과 차별이 소멸되는 역사 안에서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새로운 세상이 임하기 위해서는 성도들의 기도와 신앙 실천이 중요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대안적 세상의 도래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늘의 비밀을 볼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일곱 봉인이 뜯어지고 또 일곱 나팔이 불려지는 그런 책인데, 첫 번째, 하나님은 해방의 하나님이요 새로운 출애굽을 준비하는 하나님입니다. 계시록은 미래에 일어날 일만이 아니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에 대한 분석이요, 힘과 폭력을 우상시하는 이 세상이 끝이 나고 하나님의 평화의 나라, 대안적인 그 세상이 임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의 위치와 우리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기 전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이요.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릴 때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인데, 우리는 그 나팔이 울리기 직전, 즉 마지막 순간을 살아가고 있으며 그 주님 나라를 앞당기는 그것은 우리의 기도와 신앙 실천 운동인데, 그 하나님 나라를 앞당기는 일에 자신의 삶을 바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시도록 기도합시다. 힘과 권세를 앞세우는 그런 시대가 끝이 나고 정의와 평화의 시대가 열릴 수 있도록 그 마지막 그 나라, 하나님 나라가 빨리 이 땅 가운데 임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두 번째 기도하실 때는 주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도록 그 나라를 앞당길 수 있는 성도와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